말할 때는 오친 니 아쿠, 오친 니 아쿠, 오친 은 야쿠, 오친 니 아쿠, 오친 니 아쿠, 오친 니 아쿠, 루아리 브 아리아리 니라이, 한 마리에 2,000 아리아리에요. 루아리부 하면 2,000 아리아리는 말라가시의 화폐단위죠 니라이. 하나. 그러니까 한 마리에 2,000 아리아리에요. 라는 뜻이 됩니다. 루아, 아리부, 아리아리. 니라이. 루아리부, 아리아리. 니라이. 루아리부, 아리아리. 니라이. 루아리부 아리아리 니라이. 루아리부 아리아리 니라이. 루아리, 루아리아리 미라이 라프, 로트, 산 라프는 비싼 이라는 뜻이고 로트는 너무 라는 뜻이고 산이 하면 느낌상으로 너, 어, 너무 비싸잖아요. 이런 의미가 됩니다. 라프, 로트, 산 라프, 로트, 산 la flotte zan. la f l o t zan. la f l o t zan. arrivu ariari de hividi ruaf. arrivu ariari는 천하리 i de, 그러면 hividi. hividi는 미vidi의 미래형으로 미vidi의 m을 h로 바꾼 것입니다. 루아 두개 아후 나는 그래서 한 마리당 천 알이 해주시면 제가 두 마리 살게요 라는 뜻이 됩니다. 아리부아리아리 데 히비디 루아 후. 아리부아리아리 데 히비디 루아 후. 아리부아리아리 데 히비디 루아 후. 아리부아리아리 데 히비디 루아 후.